상대성 이론은 공간, 시간, 그리고 중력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이엠는 에너지 E와 질량 M과 관련된 유명한 방정식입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을 발전시킨 독일 태생의 이론 물리학자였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아인슈타인은 광전 효과에 대한 그의 설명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연구는 양자역학 발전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은 블랙홀의 존재와 중력에 의한 빛의 굴절을 예측합니다. 아인슈타인의 특별한 상대성 이론은 공간과 시간이 상호 연결되는 시공간의 개념을 소개했습니다. 그는 질량과 에너지의 등가성을 보여주는 유명한 방정식 이를 공식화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수많은 실험과 관찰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원자의 존재에 대한 증거를 제공한 브라운 운동의 이해에 상당한 기여를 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은 우주의 팽창과 은하의 행동을 설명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헝클어진 머리와 콧수염을 가진 파격적인 외모로 유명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평화주의자였고 핵 군축의 옹호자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대통령직을 제안받았지만 거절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바이올리니스트였고 종종 음악을 연주하는 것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그는 그의 경력 동안 삼백 개가 넘는 과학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사고 실험인 쌍둥이 역설은 시간의 팽창의 효과를 탐구합니다. 그는 빛의 입자인 광자의 개념을 발전시켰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업적은 원자력과 원자력의 발전을 위한 길을 닦았습니다. 그는 양자 이론의 초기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뇌는 과학 연구를 위해 그의 사후에 보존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 질량과 에너지의 동등성의 원리를 공식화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뉴저지 프린스턴 고등연구소의 교수였습니다. 그는 날카로운 재치와 유머 감각으로 유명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양자역학의 확률론적 특성에 비판적이었고 유명한 말로 신은 우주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습니다. 그는 입자와 파동으로서의 빛의 행동을 설명하는 광전 효과의 이해에 상당한 기여를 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우주의 본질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는 시민권을 옹호하는 목소리를 냈고 인종차별과 차별에 반대하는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일식 동안 별빛이 휘어지는 것과 같은 실험적인 실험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명으로서 영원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물리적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계속해서 형성하고 있습니다.